자, 원 위를 움직이는 점 A와 직선 위를 움직이는 서로 다른 두 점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드는데 그냥 삼각형이 아니고 정삼각형이 되도록 만들라 그러네요. 그때 이 삼각형, 즉 정삼각형 넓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지금 상황을 그려보면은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 자, 중심이 원점이고요. 반지름이 이죠. 음. 근데 이 원 위에 한 점 A를 잡은 다음에 비씨는 이 y는 엑스 마이너스 사 루트 이라고 하는, 그쵸? 음. 이러한 직선 위에 두 점을 잡아서 정삼각형이 되도록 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두 점 비씨를 이렇게 잡아서 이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 되도록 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그때 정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클 때와 작을 때는 언제겠느냐, 이런 문제인데요. 만약에 A가 여기에 잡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밑, 두 밑변 비씨는 여기에 잡혀서 정삼각형이 돼야 되니 A가 여기에 잡히면은 이런 식으로 비씨가 나오겠죠. 얘가 정삼각형이 되도록이요. 그때 이 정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클 때와 작을 때라는 말은 결국 정삼각형의 크기는 A라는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즉 이게 높이가 되는 거죠. 이 높이가 클수록 이 정삼각형도 커져서 넓이가 최대가 될 것이고, 이 높이가 작을수록 이 정삼각형도 작아져서 넓이가 최소가 되겠죠. 결국 높이에 따라서 이 정삼각형의 넓이가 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높이의 최대일 때와, 그쵸? 높이의 최대값과 높이의 최소값을 구해서, 자, 그때 넓이를 구해주면 넓이의 최대값이 될 것이고, 그때 넓이를 구해주면 넓이의 최소값이 되겠죠. 그러면 높이가 최대일 때와 최소일 때는 언제냐라는 거죠. 결국 높이라는 것은 뭐예요? A라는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니까 A라는 즉 원 위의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높이라고 하죠. 그러면 가장 높이가 컸을 때는 언제죠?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거기에다 반지름을 더해줬어요. 거기에 A가 있을 때 우리는 이 높이가 가장 긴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그때 정삼각형을 만들어서 넓이를 구해주면 그게 넓이의 최대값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 있을 때, 즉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에서 반지름을 뺐을 때 그게 가장 작은 높이죠. 그러면 그걸 높이로 하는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했을 때, 예, 그때가 넓이의 최소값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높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 즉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줘야죠. 그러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려면 이 직선을 한쪽으로 몰아야 되겠죠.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는 영 한쪽으로 몰고요. 영 콤마 영 중심에서의 거리니까요. 루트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일 더하기 일이 되겠죠. 분의 절대값 영 콤마 영을 xy 대입해 준 거죠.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자, 그럼 얘가 루트 이가 약분이 돼서 뭐가 되죠? 아, 사가 됩니다. 즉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사니까 최대 높이는 거기에다 반지름인 이를 더해서 육이 될 것이고요. 최소의 높이는 그 사에서 반지름을 빼서 이가 되겠죠. 자, 그때 넓이를 구해주면 우리는 넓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되는 거죠. 자, 그럼 그 넓이를 구하려면 볼까요? 자, 정삼각형인데요. 높이가 얼마라는 거죠? 육이라는 거죠. 육. 근데 정삼각형은 여기가 육십 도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의 비율로서 여기가 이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루트 삼을 곱해서 육이 됐겠죠. 여기는 사 루트 삼이 됐겠죠. 그래서 밑변이 사 루트 삼, 높이가 육, 그쵸? 네, 밑변이 사 루트 삼, 높이가 육. 걷다가 이분의 일을 곱했을 때 우리는 십이 루트 삼. 이게 바로 넓이의 무슨 값이 되는 거죠? 최대값이 되는 거죠. 최대값. 그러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볼까요? 넓이의 최소값은 높이가 이일 때죠. 높이가 이인 조그만 삼각형일 때. 자, 높이가 이고요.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얘가 여기에다 루트 삼을 곱한 거니까 이 길이는 루트 삼으로 나눠야 되겠죠. 거꾸로 루트 삼분의 이. 그래서 한 변이 얼마죠? 네, 루트 삼분의 사가 되겠죠. 그쵸? 한 변이 루트 삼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삼분의 사 곱하기 높이 얼마죠? 이 곱하기 얼마예요? 이분의 일. 그쵸? 요게 넓이에 뭐가 되는 거죠? 최소값이 되는 거죠. 루트 삼분의 사가 넓이의 최소값이 되겠다. 그래서 유리하면 삼분의 사 루트 삼. 자, 이게 넓이의 최소값이 되는 것이고요. 얘가 넓이의 최대값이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조금 어렵죠. 요거 문제를 읽고 우리가 그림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